제목 다섯 살의 비밀. 회사 로비. 세련된 대기업 본사 로비. 사람들의 발소리가 분주하다. 지민 삼십팔 세, 깔끔하지만 평범한 정장 차림. 익숙한 듯 회사의 보안 게이트를 통과한다. 그녀의 어깨에는 늘 아침마다 아이를 데려다주고 왔을 때의 피곤함이 옅게 묻어있다. 지민은 엘리베이터 앞에서 잠시 멈춰 립스틱을 덧바르고 심호흡을 한다. 매일 아침의 의식처럼. 지민의 독백. 하루 여덟 시간. 이 안에선 누구의 엄마도 아니다. 그저 완벽한 직원일 뿐. 사무실. 지민은 자신의 자리로 걸어가 노트북을 켠다. 주변 팀원들과 가볍게 인사를 나눈다. 팀원들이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린다. 팀원 일이 말한다. 들었어? 오늘 새로 오시는 본부장님 마케팅 업계에선 신화래. 팀원 이가 말한다. 최연소 본부장이라던데. 심지어 엄청 잘생겼대. 지민은 그런 소리에는 관심 없다는 듯 업무에 집중한다. 그때 사무실 문이 열리고 묵직한 카리스마를 풍기는 남자가 들어선다. 현우 삼십팔 세, 맞춤 수트에 냉철하고 완벽한 모습. 모두가 숨죽이며 그를 바라본다. 강 팀장이 현우에게 다가선다. 강 팀장이 말한다. 본부장님, 이쪽이 전략팀 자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현우는 사무실을 천천히 훑어본다. 날카로운 시선이 스쳐 지나간다. 지민은 고개를 숙인 채 노트북만 바라본다. 심장이 불안하게 뛴다. 그녀는 현우를 알아봤다. 팔 년 전 그녀의 전부였던 남자. 현우의 시선이 지민의 자리에서 멈춘다. 그의 눈이 미세하게 가늘어진다. 지민은 고개를 들지 못하고 손이 키보드 위에서 떨린다. 현우는 강 팀장에게 말한다. 이 팀원분, 이름을 알려주시겠습니까? 강 팀장이 말한다. 아, 김지민 대리입니다. 저희 팀의 에이스죠. 현우의 입가에 쓴 미소가 스친다. 김지민. 잊을 수 없는 이름. 현우는 생각한다. 현우의 독백. 김지민. 정말 너였구나. 이렇게 다시 만날 줄은 몰랐다. 현우는 차갑게 말한다.
김대리, 앞으로 잘해봅시다. 지민은 고개를 들지 못하고 낮은 목소리로 대답한다. 네, 본부장님. 며칠 후 회의실. 지민과 현우를 포함한 팀원들이 회의 중이다. 현우는 냉철하게 지민의 기획안을 평가한다. 현우가 말한다. 김대리 기획안은 논리적 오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수정해서 다시 가져오세요. 지민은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말한다. 네, 알겠습니다. 현우는 의도적으로 지민에게 날카로운 질문과 지적을 던진다. 지민은 모든 것을 감내한다. 회의가 끝난 후 지민은 급하게 회의실을 나선다. 현우가 그녀를 뒤따른다. 현우가 지민에게 말한다. 김지민, 오랜만이야. 지민은 멈춰선다. 그녀는 돌아보지 않는다. 지민이 차갑게 말한다. 본부장님, 저를 아시는 분이었나요? 업무 외적인 대화는 삼가주세요. 현우는 그녀의 차가운 태도에 당혹스러움과 분노를 느낀다. 현우가 말한다. 내가 날 모를 리 없잖아. 팔 년 전 그 일 이후로 내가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했어. 지민은 뒤돌아 현우를 마주본다. 그녀의 눈빛은 냉정하다. 지민이 단호하게 말한다. 저는 김지민 대리입니다. 본부장님의 사생활에 대해 알 필요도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업무 지시가 아니면 이만 가보겠습니다. 현우는 지민의 손목을 낚아챈다. 분노와 미련이 뒤섞인 눈빛이다. 현우가 말한다. 너 그때 왜 아무 말 없이 사라졌니? 적어도 최소한의 예의는 지켰어야지. 지민은 그의 손을 뿌리친다. 그녀의 눈빛은 강렬한 모성애와 비밀을 지키려는 의지로 가득 차 있다. 지민이 나지막이 말한다. 그때의 김지민은 죽었습니다. 제가 지켜야 할 삶이 있습니다. 본부장님은 그 삶을 방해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민은 뒤돌아 복도를 빠르게 걸어간다. 현우는 홀로 남아 분노와 혼란 속에서 지민의 뒷모습을 바라본다. 현우의 집무실과 미경의 집. 현우의 집무실. 깊은 밤. 현우는 담배 연기처럼 회의감에 휩싸여 책상에 앉아있다. 테이블 위에는 지민과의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놓여 있다. 현우는 그 사진을 멍하니 바라본다.
그의 머릿속에는 팔 년 전의 이별, 그리고 오늘 지민의 차가운 눈빛이 교차한다. 현우는 독백한다. 팔 년 전. 대체 뭐가 문제였지? 왜 그렇게 모질게 떠나갔을까? 현우는 휴대폰을 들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건다. 현우가 전화로 말한다. 네. 김지민 대리. 그녀에 대한 모든 정보를 찾아주세요. 팔 년 전부터 지금까지 그녀의 모든 행적을 알고 싶습니다. 지민의 엄마 미경의 집. 작은 거실. 지민은 다섯 살 아들 하준을 품에 안고 재우고 있다. 하준의 얼굴은 천사처럼 순수하고 밝다. 지민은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눈물을 글썽인다. 지민이 독백한다. 현우야, 미안해. 너한테 아빠가 있다는 걸 말할 수 없어. 이 비밀은 엄마가 끝까지 지켜야 해. 하준이 잠든 후 지민은 거실로 나와 엄마 미경과 마주 앉는다. 미경은 지민에게 따뜻한 차를 건넨다. 미경이 걱정스럽게 말한다. 현우, 그 아이 정말 본부장으로 온 거니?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회사 들어갔는데. 지민이 말한다. 엄마 걱정 마세요. 저 모른 척 할 거예요. 하준이만 지키면 돼요. 미경은 지민의 손을 잡는다. 미경이 말한다. 하지만 하준이도 알잖아. 아빠라는 그림을 자꾸 그리고 아이가 아빠를 찾는 날이 올 텐데. 지민은 눈물을 닦아내며 단호하게 말한다. 그날이 오면 그때 가서 생각할게요. 지금은 안 돼요. 하준이한테는 저 하나만 있으면 돼요. 현우는 이 회사에 오래 없을 거예요. 저를 괴롭힐 틈도 없을 거예요. 지민은 주머니에서 하준이 보육원에서 그려온 그림 한 장을 꺼낸다. 그림 속에는 엄마와 하준, 그리고 텅 빈 공간에 굵은 색연필로 그린 아빠라는 글씨만 덩그러니 쓰여 있다. 지민은 그 그림을 바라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낀다. 미혼모로서의 고통과 희생이 느껴진다. 며칠 후 현우는 사설 탐정에게 받은 서류를 확인한다. 서류에는 지민의 팔 년간의 행적, 주소, 근무지 변동 등이 상세히 적혀 있다. 하지만 아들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다.
현우는 의아하게 생각한다. 현우가 말한다. 김지민. 팔 년 동안 혼자서. 정말 너 혼자였구나. 그때 현우의 휴대폰이 울린다. 지민이 보내온 업무 관련 메시지. 현우의 얼굴에 복잡한 표정이 스친다. 미련과 의심이 뒤섞인 눈빛이다. 현우는 곧바로 지민에게 문자를 보낸다. 현우 문자 퇴근 후 칠 시 회사 앞 카페에서 봅시다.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 지민 문자. 업무 외적인 만남은 어렵습니다. 현우 문자. 회사 기밀 유출건 때문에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팀장에게 말하기 전에. 지민은 현우의 문자에 당혹스러워한다. 지민이 독백한다. 기밀 유출? 나를 시험하는 건가? 지민은 현우의 의도적인 압박에 굴복하며 마지못해 답장한다. 지민 문자 알겠습니다. 칠 시에 뵙죠. 지민의 아파트 복도 회사 앞 카페. 지민의 아파트 복도. 낡고 오래된 아파트이다. 지민은 서둘러 아파트 문을 잠근다. 집안에서는 하준의 맑은 목소리가 들린다. 하준은 엄마에게 말한다. 엄마, 일찍 와야 해. 하준이 엄마 기다릴게요. 지민은 미경에게 말한다. 엄마, 죄송하지만 하준이 부탁드릴게요. 현우. 그 사람이 저를 불러서요. 미경은 지민에게 말한다. 알겠다. 조심하렴. 하준이는 내가 잘 볼 테니 걱정 말고. 지민은 복도를 걸어 엘리베이터를 기다린다. 그녀의 표정은 불안하고 초조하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지민은 그 안에 올라탄다. 회사 앞 카페. 저녁 칠 시. 현우는 창가 자리에 앉아 지민을 기다리고 있다. 그의 눈빛은 날카롭다. 지민이 도착한다. 두 사람은 테이블에 마주 앉는다. 지민이 차갑게 말한다. 무슨 일로 부르셨죠? 기밀 유출건이라면 저는 아는 바가 없습니다. 현우는 지민의 말에 비웃듯이 웃는다. 현우가 말한다. 기밀 유출은 핑계야. 너를 다시 한번 보고 싶었어. 지민의 얼굴이 굳어진다. 그녀는 일어서려 한다. 지민이 단호하게 말한다. 장난치시는 거면 이만 가보겠습니다. 현우는 지민의 손목을 잡는다.
현우가 말한다. 앉아. 김지민. 내가 묻고 싶은 건 단 하나뿐이야. 너 팔 년 동안 정말 혼자였니? 너의 삶에 어떤 남자도 없었어? 지민은 현우의 질문에 숨이 막힌다. 아들의 존재를 숨겨야 한다는 압박감에 그녀의 심장이 빠르게 뛴다. 지민이 단호하게 말한다. 제 삶에 대해 본부장님께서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혼자였습니다. 현우는 지민의 눈을 깊숙이 들여다본다. 그녀의 눈빛에는 확신을 주기 위한 필사적인 거짓말이 담겨 있다. 잠시 후 지민은 아파트로 돌아온다. 복도에서부터 익숙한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린다. 지민은 안도감과 동시에 죄책감을 느낀다. 복도. 한 남자가 지민의 아파트 앞에서 서성이고 있다. 현우이다. 현우는 지민과의 만남 후에도 의문이 풀리지 않아 그녀의 집을 찾아온 것이다. 현우는 아파트 벽에 기대어 담배를 피우고 있다. 그때 미경이 하준을 안고 복도로 나온다. 하준은 잠투정으로 미경의 품에서 칭얼거린다. 미경이 하준에게 말한다. 아이고, 우리 하준이 엄마 기다리는구나. 이제 집에 가자. 현우는 미경과 하준을 보고 충격에 휩싸인다. 하준. 다섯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 현우의 시선이 하준의 얼굴에 꽂힌다. 하준의 얼굴이 현우의 어린 시절과 겹쳐 보인다. 현우는 하준을 향해 천천히 걸어간다. 그의 눈빛은 혼란과 충격으로 가득 차 있다. 현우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한다. 저기, 잠시만요. 이 아이. 미경은 현우의 모습에 깜짝 놀란다. 미경은 현우를 알아봤다. 하준의 친부임을. 미경은 하준을 더욱 세게 안으며 현우를 경계한다. 미경이 차갑게 말한다. 누구세요? 왜 남의 집 앞에서 서성거리십니까? 현우는 미경의 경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하준을 응시한다. 현우가 혼란스럽게 중얼거린다. 아니, 이 아이, 이 아이 혹시. 그때 지민이 현우를 발견한다. 지민은 현우가 자신의 집 앞에 와 있는 모습과 하준을 보고 극도의 공포에 질린다. 지민이 외마디 비명을 지르며 현우에게 달려간다. 지민이 절규하듯 말한다. 현우 씨, 당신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지민은 현우와 하준 사이를 막아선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하고 눈빛은 아들을 지키려는 모성애로 불타고 있다. 현우는 지민과 하준을 번갈아 바라본다.
혼란과 의문이 최고조에 달한다. 하준의 보육원, 회사 근처 공원. 하준의 보육원. 아이들이 천진난만하게 뛰어놀고 있다. 현우는 보육원 앞에서 아이들을 지켜보고 있다. 그는 사전에 보육원 측에 기부를 하겠다며 접근하여 허락을 받아냈다. 현우는 보육원 선생님에게 말한다. 선생님, 제가 봉사활동을 좀 하고 싶은데 아이들과 놀아줘도 될까요? 보육원 선생님은 현우에게 말한다. 네, 그럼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거예요. 특히 하준이는 아빠를 무척 그리워하는데. 현우는 하준이라는 이름에 심장이 내려앉는다. 현우는 하준에게 다가간다. 하준은 현우를 보고 밝게 웃는다. 현우가 하준에게 말한다. 안녕, 하준아. 아저씨랑 같이 놀까? 하준이 맑은 목소리로 말한다. 네. 아저씨 멋있어요. 현우는 하준과 함께 블록을 쌓고 그림을 그린다. 하준은 현우를 따르며 현우의 무릎에 앉아 애교를 부린다. 현우는 하준의 얼굴을 바라본다. 자신의 어린 시절과 너무나 똑같은 하준의 모습에 현우는 혼란과 동시에 낯선 행복감을 느낀다. 현우가 하준에게 말한다. 하준아, 혹시 아빠는 뭐 하시는 분이야? 하준이 해맑게 웃으며 말한다. 아빠는 하준이 그림에 있어요. 엄마가 칠하지 말래요. 현우의 집무실, 미경의 집. 현우의 집무실. 깊은 밤. 현우는 하준의 머리카락 샘플을 들고 있다. 현우는 결국 디엔에이 검사를 의뢰했다. 현우는 독백한다. 미안하다, 하준아. 하지만 아빠는 내 존재를 확인해야만 해. 현우는 사설기관에서 온 메일을 확인한다. 결과 친자관계 불일치. 현우는 충격에 휩싸여 의자에서 쓰러진다. 그의 눈은 믿을 수 없다는 듯 흔들린다. 미경의 집. 지민은 현우의 디엔에이 검사 시도에 극도로 불안해한다. 지민이 미경에게 말한다. 엄마, 현우가 하준이 친자 검사하려고 했어요. 제가 막았지만 이제 어떡해요? 미경은 지민을 안아준다. 미경이 말한다. 내가 선택한 길이니 엄마가 끝까지 도와줄게. 절대 하준이를 뺏길 수 없어.
며칠 후 현우는 다시 디엔에이 검사를 의뢰한다. 이번에는 다른 기관에 의뢰한다. 현우는 독백한다. 불일치라니. 말도 안 돼. 하준이는 분명 내 아들이야. 현우는 강 팀장을 불러 은밀한 지시를 내린다. 현우가 말한다. 강 팀장, 혹시 박 이사님이 저희 회사 보안 시스템에 손을 댈 수 있나요? 강 팀장이 말한다. 박 이사님은 옛날부터 회장님 비서실장이셨습니다. 모든 정보에 접근 가능하시죠. 현우는 박 이사를 의심하기 시작한다. 박 이사가 디엔에이 검사 결과를 조작했을 가능성. 회사 로비 현우의 집무실. 회사 로비. 점심시간. 지민은 팀원들과 함께 로비를 지나가고 있다. 그때 박 이사가 로비로 들어선다. 오십 대 중반의 현우의 아버지 비서실장 출신이며 현 제일그룹 전무다. 박 이사는 지민을 보고 싸늘한 눈빛으로 지나쳐간다. 지민은 박 이사의 시선에 무언가 불길한 예감을 느낀다. 현우의 집무실. 밤. 현우는 책상에 앉아 곰곰이 생각한다. 첫 번째 디엔에이 검사 결과와 박 이사의 연관성. 그때 강 팀장이 조심스럽게 집무실 문을 열고 들어온다. 강 팀장의 얼굴에는 긴장감이 역력하다. 강 팀장이 말한다. 본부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박 이사님께 약점이 잡혀서. 현우는 강 팀장을 노려본다. 현우가 말한다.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강 팀장. 똑바로 말해. 강 팀장은 숨을 고르며 말한다. 박 이사님이 본부장님께서 김지민 대리의 아들 하준 군의 친자 검사를 의뢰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본부장님의 첫 번째 디엔에이 검사 결과가 나왔을 때 박 이사님이 사설기관에 압력을 넣어 친자 불일치 결과로 조작했습니다. 현우는 강 팀장의 말에 충격에 휩싸인다. 믿을 수 없는 사실에 현우는 분노로 몸을 떨기 시작한다. 현우가 성난 목소리로 말한다. 뭐라고? 감히 박 이사가 내 아들의 존재를 조작해. 무슨 이유로? 강 팀장이 말한다. 박 이사님은 회장님의 건강이 안 좋으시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부장님의 자리를 위협할 만한 어떤 것도 원치 않았습니다.
하준 군이 본부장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 회장님께 큰 충격을 줄 것이고 본부장님의 상속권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김지민 대리가 미혼모라는 사실도 박 이사님에게는 큰 약점이었습니다. 현우는 강 팀장의 말을 듣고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것을 느낀다. 박 이사의 오랜 야심, 그리고 회장 자리를 노리는 그의 탐욕. 현우는 주먹을 꽉 쥔다. 현우가 차갑게 말한다. 박 이사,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지민은 하준이 유치원 생일 파티를 준비하고 있다. 작은 생일 케이크와 하준이 좋아하는 캐릭터 풍선. 하준은 밝게 웃으며 엄마에게 말한다. 엄마, 하준이 오늘 진짜 아빠가 왔으면 좋겠어. 지민의 얼굴에 슬픔이 스친다. 아들이 아빠를 그리는 마음이 그녀의 가슴을 아프게 한다. 그때 유치원 문이 노크되고 현우가 안으로 들어선다. 현우는 작은 선물 상자를 들고 있다. 지민은 현우의 등장에 당혹스러워한다. 현우의 눈빛은 이전과는 달리 진심과 미안함으로 가득 차 있다. 현우가 조심스럽게 말한다. 지민아, 하준아, 생일 축하해. 하준은 현우를 보고 밝게 웃으며 현우에게 달려간다. 하준이 현우의 품에 안기며 말한다. 아저씨, 하준이 아저씨 오는 줄 몰랐어요. 현우는 하준을 안아 올린다. 그의 눈가에 눈물이 맺힌다. 현우가 지민에게 말한다. 지민아, 미안하다. 내가 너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는지 이제야 알겠어. 그리고 나한테서 하준이를 숨기려 했던 너의 마음도 이제는 알 것 같아. 지민은 현우의 진심 어린 사과에 눈물을 흘린다. 현우는 하준을 안은 채 지민에게 말한다. 지민아, 이제는 제발 나에게 모든 진실을 말해줄 수 있겠니? 우리가 왜 헤어졌는지, 그리고 하준이의 존재를 왜 숨겼는지 모든 것을 알고 싶어. 지민은 현우와 하준을 번갈아 바라본다. 이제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진실. 미혼모로서 겪었던 고통과 아들을 지키려 했던 그녀의 모든 비밀이 폭로될 순간이 다가왔음을 암시한다. 지민의 아파트 거실 밤. 지민의 아파트 거실. 깊은 밤. 지민과 현우가 마주 앉아 있다. 하준은 이미 잠들어 있다. 거실에는 정적만이 흐른다. 긴장감과 슬픔이 감돈다. 지민은 떨리는 목소리로 천천히 이야기하기 시작한다. 지민이 말한다. 팔 년 전 당신이 떠나고 나서야 알았어. 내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당신 부모님은 나를 찾아와서 아이를 지우라고 강요했어. 당신에게는 미혼모라는 꼬리표가 붙은 여자가 필요 없을 거라고. 그리고 당신이 유학을 떠난 이유도 나 때문이라고 했어. 내가 당신의 앞길을 막는다고. 현우는 지민의 말에 충격에 휩싸인다. 현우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한다. 말도 안 돼. 우리 부모님이? 나는 몰랐어. 나는 유학 가서도 계속 너한테 연락했는데 내가 모든 연락을 끊었잖아. 지민이 말한다. 나는 당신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했어. 나 혼자 하준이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어. 미혼모라는 세상의 시선, 가난, 모든 것을 감내해야 했어. 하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아. 하준이는 내 삶의 전부였으니까. 현우는 지민의 고백에 눈물을 흘린다. 그는 지민의 손을 잡는다. 그의 눈빛에는 미안함과 후회, 그리고 사랑이 뒤섞여 있다. 현우가 울먹이며 말한다. 미안해. 지민아. 내가 너무 어리석었어. 내가 너를 지키지 못했어. 하준이를 아프게 했어. 지민은 현우의 품에 안겨 흐느낀다. 팔 년 동안 숨겨왔던 슬픔과 고통이 한꺼번에 터져나온다. 그때 하준이 잠에서 깨 거실로 나온다. 하준은 엄마와 현우가 서로를 껴안고 우는 모습을 보고 당황한다. 하준이 맑은 목소리로 말한다. 엄마, 아저씨, 왜 울어요? 지민은 하준에게 다가가 하준을 안아준다. 지민이 흐느끼며 말한다. 하준아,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너한테 아빠가 없다고 거짓말했어. 하준이는 아빠가 있단다. 하준은 지민의 말에 현우를 바라본다. 현우는 무릎을 꿇고 하준의 눈을 맞춘다. 현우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한다. 하준아, 아저씨는 너의 아빠란다. 아빠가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해. 하준은 현우의 말에 눈물을 글썽인다. 하준이 현우에게 안긴다.
현우는 하준을 꼭 껴안는다. 세 사람의 눈물이 하나로 합쳐진다. 미혼모의 비밀이 폭로되고 오랜 오해와 상처가 치유되는 감격적인 순간이다. 공원 벤치 해질녘. 해질녘 노을이 아름답게 물든 공원. 지민과 현우, 하준 세 사람이 벤치에 나란히 앉아있다. 하준은 현우의 무릎에 앉아 현우의 품에 안겨있다. 현우가 지민에게 말한다. 지민아, 미안하다. 내가 너를 다시 버리는 일은 없을 거야. 하준이의 아빠로, 그리고 너의 남편으로 너희 곁을 지킬게. 지민은 현우의 손을 잡는다. 그녀의 얼굴에는 안도감과 사랑이 가득하다. 지민이 말한다. 현우야, 우리 하준이에게 좋은 부모가 되어주자. 하준이 현우에게 뽀뽀를 한다. 하준이 맑은 목소리로 말한다. 아빠. 하준이 아빠 생겼다. 세 사람이 서로를 껴안는다. 노을빛이 그들을 따스하게 감싼다. 미혼모로서 겪었던 고통과 비밀의 시간이 끝나고 사랑과 책임으로 맺어진 세 가족의 새로운 시간이 시작된다.